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AI 아나운서 로아가 전하는 딜라이브 AI 위클리 경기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고양시 일산의 아레나 등 복합시설을 조성하는 K컬처밸리 사업이 중단된 이후 경기도가 사업 재개 방안을 지난달 발표했는데요. 민간 사업자를 찾기 위해 오는 4월 공모를 진행하려던 경기도 계획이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이유가 뭔지 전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양시 일산 장항동에 건설되다 공사가 중단된 K컬처밸리 아레나. 지난해 6월 경기도의 사업협약 해지를 받아들인 CJ라이브시티는 아레나 구조물을 도에 기부 체납했습니다. 사업 재개를 위해 경기도는 부지 27만 9천 제곱미터와 아레나 구조물을 경기주택도시공사 GH에 현물 출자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공시지가 기준 3,500억 원대, 감정평가 추산 시 6천억 원대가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관련 동의안이 경기도의회 문턱을 넘지 못해 사업 지연이 불가피해졌습니다. 김동연 지사가 추가 경정 예산안을 일방 추진했다며 반발한 도의회가 K컬처밸리 현물 출자 동의안을 본회의에 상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동의안 통과 후 당초 4월에 진행하려던 민간 사업자 공모는 한 달 이상 지연될 전망입니다. 경기도는 오는 4월 임시회에서 동의안이 의결되면 5월 중 민간 공모에 나설 계획입니다. K컬처밸리 사업은 고양시 일산동구 장항동 일대 32만여 제곱미터에 K-팝 전문 공연장 아레나와 테마파크, 상업, 숙박시설 등을 조성하는 계획입니다. 시행자 CJ라이브시티와 기본협약을 해제한 경기도는 오는 2028년 준공을 목표로 K컬처밸리 사업 재개에 나섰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
멧돼지 등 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 피해가 끊이지 않으면서 농가들의 시름이 깊습니다. 파주시가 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나섰는데요. 유해 야생동물들이 접근을 차단하는 시설 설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전병천 기자입니다.
농작물을 훼손하거나 닥치는 대로 먹어치우는 불청객, 멧돼지와 고라니 등 유해 야생동물들은 농민들에게 큰 골칫거리입니다. 서식환경 변화 등 야생동물 개체수는 늘어나고 농촌과 도시를 가리지 않고 전국 곳곳에서 멧돼지가 출몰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어기구 의원이 농림축산부와 농업정책보험금융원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2018년부터 2022년까지 야생동물 때문에 생긴 농작물 피해액은 541억 9,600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전체 피해액은 멧돼지가 330억으로 가장 컸고 고라니가 90억 7천만 원, 그리고 까치와 꿩, 오리가 뒤를 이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파주시가 야생동물 피해 예방시설 설치 지원에 나섰습니다. 설치시설은 철망 울타리와 전기 태양광 목책기 등이며 파주에 경작지가 있는 농업인 또는 임업인이 대상입니다. 한 농가당 400만 원까지 설치 금액의 최대 60%를 지원합니다. 야생동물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 농민들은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지금은 이제 뭐 철조망 치고부터는 잘 안 내려와요.
지역을 가리지 않고 출몰하는 유해 야생동물들을 차단하기 위한 시설이 농작물 피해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
양주시는 신도시 영향으로 인구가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거 기능만으로는 인구 증가가 한계에 부닥칠 수밖에 없는데요. 지속적 성장을 위해서는 자족 기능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는 테크노밸리 등을 통해 경기 북부 산업 중심지로의 성장을 꾀하고 있는데 성공의 조건은 무엇인지 엄종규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지난해 열린 양주시 산업단지 투자 설명회 자리. 이 자리에서 직접 PT에 나선 강수현 시장은 도시의 자족기능 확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 양주가 지금 인구도 많이 늘어나고 있지만 거기에 따라서 사실 일할 수 있는 그 기업이 많이 필요한데 이제 많은 기업들이 들어와서 양주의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오늘.
지난 23년 착공해 오는 6월 분양을 앞둔 테크노밸리는 그런 의미에서 양주시의 미래를 좌우할 핵심입니다. 경제를 떠받칠 산업이나 지속적인 일자리 공급이 없다면 지역 발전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보니 양주시도 기업 유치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 산업을 이끌 앵커 기업과 R&D 연구소, 그리고 스타트업과 중소기업 지원을 위한 경기 북부 혁신센터 유치가 핵심입니다.
R&D 연구소 앵커 기업 유치와 벤처 스타트업 기업을 육성 지원하는 경기 북부 혁신센터 추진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수한 인력들이 이제 한 20만 명, 20, 30만 명 인구가 정주하기 때문에 우수한 인력, 또한 이제 테크노밸리는 철도 교통으로 인력 유입이 굉장히 유리한 지역이어서 역세권 산업단지는 양주 테크노밸리 많은 지역이 없을 겁니다.
해외 기업 또는 해외로 진출했다 다시 국내 복귀를 희망하는 기업들도 중요한 유치 대상입니다. 양주시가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추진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국내 복귀 기업들이 지방으로 갔을 때 혜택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도권으로 갔을 때는 혜택이 많지 않은데 이런 국내 복귀 경제 자유국이 지정이 되면 국내 수도권 복귀한 기업한테도 저희가 유치하기 굉장히 유리한 투자 매력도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양주시가 자족도시를 목표로 산업 육성에 나선 가운데 기업들에게 어떤 매력으로 다가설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
동두천 국가산업단지 부지를 매입해 입주하고자 하는 중소기업에 경기도가 융자를 지원합니다. 경기도는 중소기업 육성자금 융자 지침 개정을 통해 동두천 국가산단 입주희망기업의 경우 토지 매입비의 80% 이내, 제조업은 30억 원, 비제조업은 10억 원까지 3년 거치 8년 융자로 자금을 지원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도 관계자는 이번 지원은 기업 친화적인 경기 북부 조성의 일환이라며 북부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이 시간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딜라이브 AI 위클리 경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